어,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오늘 저희 어, 프로그램의 도전.
예.
도전입니까? 아니면은 승부입니까?
도전이면서 저 자신과의 승부라고 생각합니다.
와, 저랑 승부는 아니죠?
아우, 당연히 아니죠.
잠을 못 잤어요. 흥분돼가지고.
저도 긴장이 돼서 잠 못 잤습니다.
일단 자전거를 보고 조금 제가 위축을 했고, 우리 후배 경구가 타는 자전거랑 똑같은 스펙으로 맞춰 오셨더라고요.
<laughs> 예.
아, 저 정도 스펙이면 얼마 정도?
글쎄, 뭐 조립해서 한 다 따지면은 한 칠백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칠백에 이제 바퀴만 좀 더 하면 천만 원 넘어가는 스펙이네요.
네, 예.
음, 일단 뭐 유씨아이 기, 규정에 어긋나지만 않으면 저는 그 승부를 어, 받아들일 수가 있습니다. 힘은 좋으신데 와트는 어마어마하신데 그걸 유지를 못하겠고 회전이 부족하시다.
예.
그래서 그거에 대한 어, 보완을 하기 위해서 오늘 훈련을 좀 참여하시려고 하는데, 어, 회전이라는 거는 우리가 막, 막 이백 알피엠, 뭐 백팔십 알피엠 나오면 막 빠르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예. 예.
그거는 좀 의미 없는, 보통, 어, 도로 시합이라든지 트랙 시합에서도 보통 백이십에서 많아, 엄청 많아봐야 백삼십 알피엠까지, 어, 해도 엄청나게 빠른 거예요. 왜냐면 기어비로 회전을 만들지 이렇게 그 엄청난 그 회전을 막 엄청 빠른 회전으로, 어, 자전거를 타지는 않기 때문에. 어떻게 자, 괜찮, 자신 있으십니까? 뭐 포기만 안 하시면 됩니다. 진정성.
할 수 있을 때까지는 최선을 다해서 버텨보겠습니다.
어, 명예 경륜 선수 자격증이 부여되고요.
아,
그거는 돈 주고 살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자기 자신과 싸우면 이긴 분들만 받아가고, 또 한 분이, 어, 저번 주에 한번 받아갔습니다.
예.
네, 그래서 지금 굉장히 훈련에 매진하고 계시고요.
맞습니다.
아, 어디서 오신 거예요?
아, 경기도 구리시에서 왔습니다.
아, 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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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리. 동동구리모. 거기가 동동구리모가 상당히 유명한 곳이죠? 구리시면? 아, 죄송합니다.
그런 것 같아요.
제가 아직 <laughs> 어, 동동구리모를 오늘 다리에 바르고 오셨는데 엄청난 스피드를 내실 것 같고요.
<laughs>
어, 제 프로그램에 이렇게 참여할 정도면 엄청난 자기 자신의 실력에 어느 정도 자신감이 있고 사이클을 엄청 사랑하는 분이 아닐 수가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어, 오늘 저의 훈련을 완벽하게 소화내시기를 어, 같이 응원해주고, 어, 같이 한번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네.
화이팅!
화이팅!
이 스캇, 어, 스캇 팀 이슈라는 모델인데, 일단 이 유씨아이 기준에는 합격이 된 프레임을 쓰셨고요.
예. 아, 예, 맞습니다.
일단 무게를 어떻게 규정을 위반했는지 제가 한번 직접 여러분들에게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무게를 위반하셨을 경우는 지금 바로, 어, 박탈입니다. 어, 팔 킬로그램 딱 일부러 맞춰오신 건가요? 칠 점,
아, 생각보다 너무 많이 나가는데요. <laughs>
아, 칠 점 팔 킬로그램 나왔어요. 칠 점 팔 킬로그램 나왔는데요. 요거 뭐 블랙박스, 가민, 뭐 이상한 것들을 다 떼면은 한 칠 점 뭐 육 킬로그램 정도 예상해서 일단 유씨아이 기준 육 점 팔 킬로그램는 어, 오히려 오버됐기 때문에 통과했습니다. 저도 오늘, 어, 육 점대의 자전거가 오신다 그래서 물통하고 <laughs> 기타 잡다한 걸 다 뗐는데요. 저는 가민을, 어, 엣지를 쓰기 때문에 더 가벼운 퍼포먼스를 낼 수 있지 않았을까 한번 감히, 어, 제가 생각을 해봅니다. 팔 점 영 거의 뭐
거의
자, 예, 칠 점 거의 뭐 자전거 때문에 뭐 어쩌고 저쩌고 그런 말은 할 필요 없이, 어, 정확한 승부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지옥으로 들어가십시오. 자, 여기서 내가 기압이 좋고요.
예.
내, 나의 실력의 한 칠십 퍼센트 정도라고 생각하시고 쭉 한번 자세를, 어, 최대한 낮춰서 한번 가보시기 바랍니다.
예. 예.
한 칠십 퍼센트 정도요. 예. 에어로 성향이 엄청 큰 페달링을 하고 계시고, 어, 종아리와 대퇴를 많이 이용하는 페달링을 하고 계십니다.
예.
그래서, 어, 지구력이나 이 길게 갈 때 다리가 빨리 굳을 수밖에 없는 약간 단거리 성향의 페달링을 많이 하고 계세요.
예.
그러니까 속도는 잘 나는데 길게 못 가는.
아, 예. 예.
자전거는 후륜 구동이기 때문에 타고 가야 됩니다. 근데 끌고 가시면 안 돼요.
예.
썰매가 아니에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안장에 엉덩이가 푹 파묻힐 수 있도록 어, 페달링을 해주셔야 되고요.
예.
안장 코에 앉아서 하는 페달링은 뭐 십 초, 이십 초 힘쓸 때, 그럴 때나 쓰는 거지, 이렇게 쫙 워밍업 하거나 쭉 갈 때부터 거기 앉아 계시면 벌써 페달링이 안 나오게 되겠습니다.
예.
어, 병렬 주행이라 그래요.
예.
그래서 상대방의, 어, 바퀴를 보고 가는데 나보다 잘 타는 사람이 옆에 있다.
예. 아, 예.
그러면 절대 바퀴를 빼시면 안 됩니다.
뺀다는 얘기가 뒤로 빠진다는, 아, 그래요?
더 앞으로 나가면 안 돼요. 그러면 옆에 사람하고 승부를 걸자는 도발을 하는 겁니다.
아, 예.
한마디로 어, 유에프씨로 보자면 먼저 한 대 친 거예요.
예. 아, 그 선빵을 날린 거네.
그렇죠. 빨리 옆으로 오셔야죠. 호흡 크게. 여기서 포기하면 안 됩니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그대로, 부드럽게, 부드럽게. 힘으로 타지 말고 돌려요, 돌려. 호흡 크게. 배로, 가슴으로. 자, 힘, 버텨야 돼요, 버텨야 돼요. 버텨야 돼요. 자, 더 부드럽게. 더 부드럽게. 짜내봐요, 짜내봐요. 짜짜짜짜짜짜짜짜로니. 짜짜로니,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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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자, 백 퍼센트 다 써버려요. 다 짜내요. 더! 더! 자, 마지막 오십 미터. 인터벌. 더! 자, 삼십 미터. 가야. 자, 다 써요, 다 써. 더! 더! 자, 마지막 십 미터. 바로. 네. 호흡이 이렇게 힘들면은, 뭐, 어, 긴 거리 타고 날 때 많이 힘들겠죠. 어, 이제 빨리 회복을 하세요. 지금 백팔십에서 지금 백오십까지 많이 떨어졌네요. 빨리 백, 백십까지 회복하시면 바로 프로그램에 들어가겠습니다.
어, 더 할 것 같습니다.
아, 투어해야 돼요. 어. 어, 교대를, 이게 도로를 끌다가 교대를 받아서 앞에서 잠깐 나왔다 생각으로 일 분을 유지해 주시는 겁니다. 일 분 삼십 초 정도. 그러니까 일 킬로미터. 제가 시작해가지고 그만할 때까지만 가시면 돼요. 제가 나머지 몇 미터 남았다 이렇게 다 뒤에서 업무를 해드릴 테니까 거기에 맞춰서 그냥, 어, 아무 생각하지 마시고 무식하게 돌려주시면 됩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자, 출발하시죠.
예.
자, 출발!
알겠습니다.
가세요! 멋지게 가세요. 출발하세요.
이거!
자, 좀 더 텐션 올리시고 상체 빼고 앞만 보고 갑니다. 자, 좀 더 올리셔야 돼요. 백 미터 지났어요. 다 왔어요. 자, 텐션 올리고 자세도 낮추고, 네, 상체 힘 빼고요. 자, 잘 가고 있습니다. 자, 한 템포 더 올리세요. 자, 나머지 칠백 미터. 나머지 칠백. 자, 멀리 보고, 자, 좀만 더 올리세요. 삼백 미터. 인터벌 한다고 생각하세요. 삼백 미터. 자, 라스트! 치고 나가요, 라스트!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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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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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나머지 백 미터 달잖아요. 엉덩이 들어요. 어! 더! 골인! 이 웨이트 트레이닝도 가벼운 무게로 잘 되는 사람이 무거운 무게로 했을 때도 자세가 흐트러짐 없이 잘 나오듯이 이 사이클도 자전거도 가벼운 무게로 잘 돌려야 무거운 무게로 했을 때 그 페달이 그대로 나오게 되는 겁니다.
예.
근데 처음부터 무겁게 빨리 가려고만 배우신 분들은 참 고치기가 힘들어요.
아, 예.
그래서 기초는 무조건 회전력 훈련을 해라.
예.
네, 그러면 훨씬 이제 빨리 늘고 좋은 성과를 낼 수 있습니다.
예.
어, 여기에 흐르는 모습이 안 담기도록 노력해 주시면 됩니다.
알겠습니다.
점점 더 멀어지나 봐. 웃고 있는 나.
다리가 굳어
아,
백사십 알피엠 가까이 가니까,
아, 그렇게 빨랐었나요?
예. 모터가 지금 그 자세가 워낙 에어로하셔서
네. 바람 많이 불었나요?
뒤에부터도
아, 하여튼 이 고회전에서 젖산이 쌓이면서 흐르는 이유가
예.
우리가 팽이를 돌릴 때 힘으로 그 고회전을 만들어낼 수 없잖아요.
예. 예, 예.
톡톡톡톡 쳐주면 그 회전이 계속 유지가 되는데 그걸 맷돌 갈듯이 그 알피엠 돌린다면 얼마나 힘들겠어요.
예, 예.
근데 지금 맷돌을 가신 거예요. 내 힘만 믿고.
예.
오히려 힘을 빼고 내 원이 돌아가는 타점에서 회전만 쳐, 만들어내주면 되는 거예요.
예.
쳐주면.
아,
근데 너무 힘으로 회전을 만들어내지 마시고 회전에다가 힘을 주시는 거예요.
예. 아.
십 미터 전. 자, 고! 어, 좋습니다. 오, 좋아요. 오, 야, 오, 좋아요.
아, 좋습니다. 앞에 보시고 이백! 이백 미터만 꽂아요. 부드럽게. 다섯 오십 미터! 오십 미터! 바로 힘이 좋으셔가지고 기어가 무거우니까 잘 가시네요. 오,
아니, 초반에 근데 살짝 오버한 것 같아요.
어, 괜찮았어요. 한번 일 킬로미터를 끝까지 버티시는 쪽으로 해서 유정의 미를 한번 걷는 걸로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뭐 내리셔서 뭐 쥐가 나셔도 상관없습니다.
예.
앰뷸런스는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네.
자, <laughs> 타시고. 자, 오십 미터 출발! 빨리 오세요.
사백 미터라고 했는데 다리가 안 보여.
완벽하게 일 킬로미터 훈련을 마무리 하셨는데요. 어, 정말 그 누가 손가락질을 할 수 있을까요? 어, 정말 자격증을 부여하는 데 있어서, 어, 누가 봐도 일도 부끄러움이 없는, 어, 완벽하게 훈련을 소화해 내셨고요. 정말 존경스럽지 않을 수 없습니다. 어, 회전 훈련을 좀 해보셨는데, 어, 진짜 회전이 없으시네요.
예.
말 그대로. 그러니까 <laughs> 그거 어떻게 느꼈냐면 가벼운 기아로 했을 때랑 무거운 기아로 했을 때랑 그 차이 격이 너무나 크더라고요.
네. 아.
어, 그래도 이제 회전이라는 거에 대해서 어느 정도 깨달으셨으니까 좀 더 급격한 발전과 어, 좋은 성과가 있을 것 같은데, 오늘 훈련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해본 결과.
일단은 기존에도 알고 있었지만 다시 한번 이제 회전의 중요성을 많이 알게 되고요.
음. 네.
가벼운 기어로 하는 게 훨씬 더 다리에 데미지가 많이 쌓이더라고요. 회복도 더디고.
음, 음,
그래서 제가 앞으로는 아까 알려주신 것처럼 좀 더 회전에 집중해야 될 것 같고요.
음.
또 덕분에 또 아까 지적해주신 그 안장 포지션 자체도 좀 그동안 잘 몰랐던 부분인데 제가 어떻게 힘을 잘못 쓰고 있었는지도 알게 됐고, 알려주신 대로 안장을 좀 더 뒤로 하고 클립 위치도 조금씩 변경을 해가면서 아까 그 알려주신 그 해당 부위의 엉덩이나 뭐 뒤쪽 근육 그쪽에 좀 더 힘이 많이 들어가고 회전이 나올 수 있는 힘 찾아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음, 음.
그 토대로 해서
와, 그래도 상당히 제가 어, 주말 훈련으로 만족할 만큼 힘들어요.
예,
그러니까 그만큼 어, 열정이나 실력이 대단하시고, 특히 이제 일 킬로미터 이제 무거운 기아로 스프린트를 처음에 하실 때 그런 능력이 웨이트나 이런 트레이닝을 많이 하셔서 그런지 상당히 진짜 솔직히 말하자면 어, 되게 놀랐습니다. 따라가다가 놀랬고, 어, 계속 이 시속으로 가시면 어떡하지? 뭐 이런 걱정까지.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따라만 가도 제 맥박이 백팔십이 넘어갈 정도로 어, 상당히 퍼포먼스를 내셨고요.
금방 꺼져버려. <laughs>
점점 강한 분들이 오시기 시작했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저도 걱정이 됩니다.
예,
살을 더 빼야 되나 아니면 뭐 힘을 더 키워야 되나 좀 고민이 많고요. 아마 이제 다음에 만나는 분은 진짜 뭐 동호인 스트라바 일 위를 달리고 계시는 분이라는데 아마 또 안티가 많이 생길 것 같습니다.
아,
벌써. 아무튼 정말 대단하셨고요. 음, 아마 제가 뭐 언제 또 뵐지 모르겠지만 다음에 뵐 때는 아마 제가 너무 더 긴장을 해야 되지 않을까 고민이 되네요.
고생하셨습니다. 저도 더 열심히 노력해서 다음에 또 뵈면은 조금 더 오랫동안 쫓아갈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예. 자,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